인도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과 소련 양 진영으로 나뉘어진 냉전시대에 그 어떠한 쪽도 택하지 않은 비동맹주의를 외교정책으로 선택합니다. 국가정책 중 외교정책을 가장 중요시했던 인도의 초대 수상 자와할랄 네루는 비동맹주의를 외교정책으로 제삼 세계 국가로 남아 자국의 이해를 도모하고 양측 모두에게 원조를 얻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도의 비동맹주의는 이백 년 영국 식민지 시절의 잔재를 없애기 위한 반제국주의와 반식민주의에 뿌리를 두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독립 후에도 영국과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파키스탄을 견제하고 국제 외교에서 영국을 통해 서방 세계와의 관계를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인도가 비동맹주의 노선을 선택하게 된 것은 무엇보다도 파키스탄을 견제하고 미국과 소련, 그리고 중국과의 국제정세까지 고려한 최고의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한편 인도와 앙숙관계인 파키스탄은 인도의 비동맹주의를 달갑지 않게 생각하며 미국 중심의 동남아 조약기구와 중동조약기구의 동맹국으로 가입하며 인도를 견제했습니다. 인도와 대치하고 있지만 항상 열세의 입장에 있었던 파키스탄은 미국의 동맹국을 자처해 인도를 견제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중국과의 국경 마찰로 입장이 난처했던 인도는 파키스탄을 견제하기 위해 소련과 더욱 친분을 유지하는 외교정책을 취합니다. 이러한 친소 외교정책은 천구백오십육 년 소련의 헝가리 혁명 진압, 천구백칠십구 년 소련의 아프가니스탄 침공 등으로 국제적으로 비난받았던 소련에 대해 인도는 어떠한 비난도 할 수 없는 입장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냉전시대에 이해되지 않는 관계를 갖는 두 나라가 바로 중국과 파키스탄이었습니다. 미소 두 진영으로 나뉘었던 국제관계 속에 미국과의 동맹을 맺고 있는 파키스탄은 당연히 중국과의 관계가 소원할 수밖에 없었지만 의외로 두 국가의 관계는 원만했습니다.
중국과 파키스탄의 이러한 관계는 인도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었고, 심지어 중국은 천구백육십오 년 인도-파키스탄 전쟁이 발발했을 때 파키스탄에게 무기를 지원하고 인도를 비난했을 정도로 인도보다는 파키스탄의 입장을 대변했습니다. 이 전쟁은 소련의 중재로 천구백육십육 년에 휴전협정을 맺음으로써 끝이 났고, 이후 파키스탄은 미국과의 관계를 재개하였습니다. 미국은 이 전쟁 기간 동안 다소 중립적인 자세를 보였고, 파키스탄을 외교적으로 냉전체제에 적절히 이용하면서 인도 정치 문제에 개입하며 인도 외교 정책에 영향력을 행사하려 했습니다. 이러한 국제관계 속 한국은 미국과 동맹관계였던 파키스탄과 자연스럽게 가까워지게 되었고, 반대로 인도와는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한편 북한도 우리와는 반대로 인도와 친밀한 관계를 갖고 한국보다 먼저 인도와 수교를 맺는 등 인도와의 관계를 넓혀갑니다. 냉전 시대에 우리나라의 외국인 근로자 중 인도인보다 파키스탄 근로자가 훨씬 많았던 것도 이러한 국제 외교 관계 때문이었습니다. 팔십 년대만 해도 인도에서 북한 사람을 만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을 정도로 인도와 북한은 매우 가까운 사이였습니다.